이리 와, 들어와. 응. 응, 들어와. 이리 와. 응. 일로 와, 일로 와. 응. 이리 와. 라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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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라니, 집에 들어가, 이제. 어이, 집으로, 집으로, 고고. 어, 고고, 고고싱. 어이, 어이, 우리도 들어가자. 들어가. 응. 들어가, 들어가. 저기로, 집으로, 쏙. 집으로, 집으로. 야, 집으로 들어가자. 저기, 저기 몰라? <laughs> 나오지 말고. 너 나오지 말고. 이리 와. 들어와. 응, 아니, 이리 와. 기러기, 다 이리 와. 어이, 들어가고. 아니야. 어이, 들어가자. 집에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너도 들어가자. 저기로. 저기로, 저기로. 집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저쪽. 갑시다. 들어갑시다. 자, 갑시다. 그치? 들어가. 집으로, 집으로. 육죠? 그치? 집으로. 집으로. 응. 여기잖아. 거기 말고. 응. 거기, 거기. 여기. 야. 이쪽 말고. 어떻게 나왔대야? 들어가자.
응. 들어가. 오케이. 옳지, 옳지. 거기로. 여기, 여기. 옳지. 거기 집이지. 응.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자. 됐다. 들어왔다. 너도 들어오고. 기러기도. 기러기도 이제 들어가자. 응. 나오지 말고. 얘네 다 나와 있어. 얘네 다 <laughs> 나와 있어. 거위, 거위 기, 거위 기러기 다 나와 있었어. 들어가. 바, 쟤 지금 반갑다고 인사하는겨. 그랬어? 쟤네 데리고 와야 돼.